안녕하세요 여러분, 김금희 목사입니다. 함께 사순절 묵상 잘 하고 계시죠? 오늘은 마귀는 간계를 통해서 우리를 공격합니다 라는 내용입니다. 마귀가 우리를 공격할 때 간계를 가지고 있다라는 것이죠. 간계라는 것은 우리말 성경에는 단수 명사로 나오지만 헬라어로 보면 간계들이라고 해서 복수 명사입니다. 사단은 한 가지 수법이 아니라 다양한 수법과 방법으로 그리고 교묘하게 우리를 유혹하고 그렇게 하나님의 사랑을 넘어뜨린다라는 것입니다. 사단은 그렇게 교묘한 거짓과 우리를 속이는 그러한 자들이라는 사실이지요. 사단의 이 마귀의 이 공격은, 이 간계는 너무나도 교묘해서 우리가 이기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다 잘 알듯 아담과 하와를 유혹하고 넘어뜨렸던 사단, 그 거룩했던 다윗도 무너뜨린 사단, 예수님의 제자였던 가룟 유다도 무너뜨리는 그 마귀의 간계에 많은 사람들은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사단과의 이 영적 전쟁 가운데 우리를 유혹하고 미혹할 때 우리는 사단을 이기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사단과의 이 지혜의 싸움, 우리를 넘어뜨리는 데 있어서 우리가 우리의 경험이나 우리의 지식으로는 이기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모든 지혜를 창조하신 분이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을 그 구하고 의지할 때 우리는 사단의 모든 궤계를 이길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들의 삶에 한 가지 기억해야 할 것이 있어요. 사단은 늘 우리를 넘어뜨리고 우리를 무너뜨립니다. 마음의 우울함과 불안, 그리고 걱정, 염려, 죄로 인한 죄책감 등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만드는 것이 사단의 전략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전략은 무엇인가요? 하나님의 지혜는 무엇인가요? 하나님은 늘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신 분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넘어지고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고 부족한 그 가운데서 사단은 너는 하나님께 갈 수 없어. 너는 하나님이 사랑받지 못하는 자야 라고 말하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늘 부족하고 넘어질 때 하나님은 그래도 내가 너를 사랑한다. 너와 나와의 사이에 그 누구도 끊을 자가 없다. 하나님의 이 큰 사랑으로 예수님의 십자가는 놀라운 하나님의 지혜가 된 것이죠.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사단은 모든 자신들의 전략과 전술을 패배당하게 된 것입니다. 지금도 사단은 이긴 것 같고 우리를 유혹하고 우리를 미혹하는 큰 세력 같지만 사실 우리는 속지 말아야 합니다. 사단은 이미 전투에서 패배한 패잔병이라는 사실입니다.
사단은 우리 안에 있는 사자와 같은 것이고 그리고 이빨 빠진 호랑이와 같은 것입니다. 사단은 우리를 해할 수 없습니다. 우리의 구원을 흔들 수가 없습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가 없습니다. 단지 그들은 거짓을 통하여 우리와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그 모든 거짓과 속임수 중에서 우리가 끝까지 붙들어야 될 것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 우리를 사랑하신다. 그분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자가 없다. 천사나 권세나 어떤 세력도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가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을 붙들고 여러분 그렇게 승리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찬양은요, 아버지 사랑, 그 사랑이라는 찬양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사랑 안에서 오늘도 그 사랑 안에 여러분 마음 가운데 평안함과 하나님 주신 사랑의 위로로 두려움 없이 세상 가운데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버지 사랑 내가 노래해. 아버지 은혜 내가 노래해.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상한 갈대 꺾지 않으시는 꺼져가는 등불 끄지 않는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사랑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예수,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예수. 할렐루야. 믿음 가운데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